식사들 하셨습니까? 식사 후에 럭셔리한 차 한 잔의 여유 어떻습니까? 이것은 힐로소피 블렌딩 티 신제품 사총사 광고입니다. 제 나이 40 후반에 차를 왜 마시는지를 알려준, 손님이 왔을 때 커피 말고 차 드시죠 라고 들이댈 만한 가치가 있는 프리미엄 블렌딩 티 힐로소피가 민주시민의 엄청난 호응에 힘입어서 up되어 가지고 총 기존 4가지에서 새로운 사총사를 내놨습니다. 이너뷰티의 붓기 제거 당근 호박 커팅티, 눈에 좋은 결명자에다가 메리골드를 조합한 메리골드 청안티, 거기다가 최고 등급 루이보스를 아이들도 좋다고 마실 수 있게 만든 루이보스 맘앤 키즈티, 으라차차 야관문 복분자에다가 박카스맛 아로니아를 달달하게 sweet 야관문 부스터티. 블렌딩티가 왜 고급스럽냐면요, 메인 재료의 장점을 살리고 단점을 사라지게 조합을 잘 해놨기 때문이죠. 또 중요한 것이 가격, 이것인데요. 커피숍 차는 따라갈 수 없는 퀄리티인데도 한 잔에 750원 꼴입니다. 왜? 3+1이니까요. 게다가 힐로소피는요, 인공적인 첨가물을 전혀 넣지를 않고 티백도 플라스틱 실이 아닌 옥수수 전분을 가지고 만듭니다. 원재료 그대로 맛과 영양과 향과 빛깔까지 살려낸, 제대로 살려낸 힐로소피 블렌딩 티. 검색창에 힐로소피 또는 010-7411-0123으로 전화해 보시고 스페셜 이벤트 배송 메시지에 강성범TV 적어주시면은요, 얼굴 각질 제거를 해주는 필링 젤 큰 놈으로 보내드립니다. 광고 끝. 럭셔리 칼럼 시작하겠습니다. 발악하는 이준석. 먼저 추경안 합의 얘기부터 아주 쉽고 간단하게 해볼까요? 정부 지출이 총 39조 원 규모이고 소상공인 자영업자 손실보상이 주된 내용이라죠. 이제 수명이 얼마 안 남아서인지 모든 언행에서 일베본성을 여과 없이 내뿜고 돌아다니는 이준석 대표는 이 추경안 합의에 대해서 민주당이 추가 예산을 요구하면서 몽니를 부렸지만 대통령께서 들어주라고 해갖고 합의를 했다라고 대인배처럼 얘기를 했죠. 예끼!
아주 뭐 젊은 사람이 정치를 못되게 배워가지고 뻔뻔한 것만 아주 만렙이 되어버렸어요. 무슨 민주당 요구를 들어줬을까요? 애초에 민주당이 주장한 금액은요, 47조 2천억 원이었어요. 국힘은 36조 4천억 원이었죠. 근데 39조로 결정이 된 것입니다. 즉 민주당의 주요 요구안은 받아들여지지 않은 것입니다. 민주당 요구안은요, 뭐 다른 데 쓰자는 것이 아니고 소상공인 자영업자한테 더 두텁게 지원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었죠. 근데 뭐 민주당도 솔직히 전 정부에서 남기기의 달인 홍남기 덕에 지원이 제대로 안 된 것도 있고요. 지방선거 뒤로 이게 미뤄져 버리면요, 민주당 때문에 합의가 안 된 걸로 다 뒤집어 쓸 게 뻔하고, 이재명 선대위원장도 대승적 결단을 하자면서 입장문을 냈으니까 민주당이 대부분 양보하고 합의를 한 것이겠죠. 이렇게 대승적 차원에서 오랜만에 협치스러운 결정이 났는데도 국힘은 민주당 요구를 들어준 것이 없는데도 이준석은 마치 자애로운 대통령께서, 우리 윤 대통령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 마냥 입을 털어대시면서 앞으로 훈훈해질지도 모르는 여야 분위기를 선거 이기겠다고 이렇게도 야비하게 비난하면서 장사판을 벌인 겁니다. 구독. 이준석이 이런 빤한 잔머리를 쓰는 것도요, 어떻게 보면 똑똑한 것이죠. 물론 좋은 머리를 악하게 쓰는 것이 문제지만요. 이준석은요, 우리나라 언론 지형을 아주 영악하게 이용을 해먹죠. 지금 자영업자들은요, 추경안 통과가 늦어진 것에 대해서 민주당을 쏘아보고 있습니다. 왜? 부패 언론들 때문에요. 민주당 요구사항 때문에 통과가 늦어진 거 맞습니다. 근데 그것은 언제나 있는 일이에요. 정부 안을 그대로 다 받아들이는 야당은 없습니다. 그리고 속의 내용도 국민들한테 더 두텁게 지원을 하자는 것이었는데 보수를 참칭하는 이 부패 언론들은 앞뒤 다 잘라불고 민주당 때문에 추경 처리가 안 된다, 이런 기사들을 쏟아내고 있죠. 국힘이 야당일 때는 이런 경우에 정부 독주 이러면서 몰아붙이면서 기사 제목 뽑아냈던 이 부패 언론이 간판은 그대로 놨는데 어쩌면 이렇게 전과는 반대 입장으로 뭐 야당의 발목 잡기라면서 여론을 지들 마음대로 몰고 다니는 것이죠. 이러니 윤석열 정부는 뭐 느긋하게 더 해봐, 뭐 니들 손해지 뭐 이러고 있는 것이고, 이준석은 합의가 불발되기를 간절하게 바랬을 겁니다. 그런 와중에 합의가 되니까 이준석은 뭐 아쉬운 마음에 남은 찌꺼기라도 이렇게 모아가지고 저런 간사스러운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덧붙인 이야기가 놀랍게도 솔로몬의 지혜 뭐 이런 얘기입니다. 민주당이 무리한 요구를 하더라도 아이를 살려야 한다는 마음으로 요구를 들어줬다. 국민들은 누가 진짜로 아이를 사랑하는지 알게 됐다. 애매 오그라들어 죽겠네 정말로요. 저는 이 얘기를 듣고요, 아따 우리 집에 공구함이 어디지 막 찾을 정도로 어이가 없었습니다. 아이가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 자영업자라면은요, 더 주자고 한 것은 민주당인데 저런 궤변을 늘어놓습니다. 언론들이 또 저게 옳은 얘기인 것 마냥 포장을 하니 사람들은 그런갑다 하고 또 민주당을 욕을 하겠죠. 사실요, 요즘 이렇게 이준석이 대놓고 감춰왔던 일베 DNA를 여과 없이 쏟아내면서 윤석열 찬양을 하는 이유는요, 생존 본능 이것이죠. 지방선거가 끝나면요, 이미 판단이 끝난 걸로 보이는 이준석의 성상납 징계 절차로 들어간다는 얘기들이 당연한 것으로 오고 가고 있는 가운데 선거를 승리로 이끈 이준석 당대표, 윤석열에 충성하는 이준석, 이 돼불면 어떻게 면죄부라도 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살기 위해서 저러고 댕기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준석과 함께 국힘 지도부에 있는 정미경 최고위원이 방송에서 이런 말을 했다죠. 이준석이 성상납을 받았다 해도 공소시효가 지났다. 왔다! 또 나와버렸습니다. 국힘의 전매 특허, 민주당이 배워야 할 최고의 특기. 어찌라고 이걸 또 해버렸어요. 그렇죠. 뭐 정미경 씨 정도면요, 이 정도 스킬은 자유자재로 시전이 가능하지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여당의 대표가 성상납을 받았는데 법적으로는 빠져나갈 수가 있으니 문제 삼지 말아라. 뭐 이거 갖고 어쩌라고 이러는 것인가요? 완매. 국민의힘에는 이런 발언에 대해서 아니다 라고 하실 분들이 없으신가 보죠. 왔다. 그 단합된 모습이 참말로 부럽습니다. 아, 그렇다면은 그 이수정 교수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전문가로서 민주당 성비위에 대해서는 뭐 바로 손 들어불고 언론에 도배를 해주시던 분인데 자그마치 국힘의 대표님께서 이런 의혹을 뒤집어 쓰고 계시는데 할 말 없으십니까? 그러고 보니 요즘 조용하시네요. 왜요? 이제 정권이 바뀌어 버렸으니까 말할 이유가 없어졌나요? 민주당에만 엄격하신 전문가 학자들이 승승장구 하시는 것은 알지만요, 너무들 조용하시네요. 대한민국엔요, 더 많은 진짜 학자들이 필요합니다. 좋아요. 정미경 씨가 또 덧붙인 말이 있죠. 어떤 위치에 있지도 않은 젊은 청년에게 무슨 성상납 이야기를 하는지 이해가 안 간다.
저도 그래서 이해가 안 가는 것입니다. 법원에서 나온 문건에 따르면요, 무슨 위치에 있지도 않은 젊은 청년이 왜 성상납을 받았을까요? 성상납을 했다는 업자들은 당시 뭐 대통령 옆에 딱 붙어갖고 장래가 매우 촉망되는 걸로 보이던 이준석에게 밑밥을 주는 심정으로 접대를 했을 것인데, 정치를 허겄다고 자신있게 나와있던 그 젊은 청년이 무슨 정신으로 그들이 대접하는 걸 넙죽넙죽 받아서 먹었을까요? 성비위를 넘어가지고 지저분한 범죄 행위로 보이지 않습니까? 이 정도라면요, 본인이 스스로 알아서 반성을 하고 정치 그만두고 아버지가 농지법 위반하신 제주도 땅에 가갖고 농사 지으면서 건실하게 살아야 되는 것 아닙니까? 더 웃긴 건요, 공소시효가 지났다는 발언에 대해서 가세연의 강용석이 성상납과 금품수수는 2016년 9월까지 있었다면서 공소시효는 내년 가을에 만료가 된다라고 했죠. 살다 살다가 강용석 말에 고개를 끄덕끄덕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요. 아마도 뭐 전에 강용석이 복당하려고 이준석한테 전화해갖고 바짝 엎드렸는데도 그 녹취록 까불면서 뭐 조롱하고 놀려댔으니 강용석도 악이 받쳤겠죠. 이 둘의 이 행태를 뭐라고 할까요? 마치 뭐 그 똥물로 똥을 씻어내는 느낌이랄까요? 자, 상황이 이러하니 요즘 이준석은 내일이 없는 인간 마냥 여기저기 패드립을 퍼붓고 돌아다닙니다. 당 대표라는 사람이 상대당에 대해서 뭐 콩가루라느니, 상대당 대선 후보였던 사람한테 거물 호소인이라느니, 제정신이 아니라느니, 혼 좀 나야 한다느니, 배꼽 잡는 말도 있었죠. 미국 대통령 방한하면서 기업 총수를 만나가지고 바이든이 뭐 기업 총수들을 독대까지 해가면서 세일즈만 하고 가불고, 우리 대통령하고는 단독 회담도 없이 횡하니 가불었는데 대통령이 바뀌니 국격이 높아졌습니다. 이렇게 옆에 듣는 사람도 얼굴 빨개지는 얘기를 하고, 이재명 후보가 신발 신고 벤치를 올라갔다면서 세상 무너지는 잘못을 한 것 마냥 몰아대다가 연설 후에 이재명 후보는 물수건으로 벤치를 닦았고, 김은혜 후보는 알록달록한 아이들 벤치에 맘 편하게 신발 신고 올라가 있는 사진이 나오자 입을 꾹 다물었었죠. 아님 말고 해버린 것이죠. 저는 요즘 이준석도 그렇고 국민의 젊은 대변인 뭐 이런 사람들이 막 이상한 말 쏟아내는 거 보면서요, 이런 생각도 듭니다. 민주당 젊은 정치인들도 이렇게 뭐 패드립이든 뭐든 그냥 막 질러대불고 아님 말고 해불고 막말의 아이콘이 되더라도 당 위에서 막 질러대는 정치인이 있으면 좋겠다고요. 근데요, 이거 안 됩니다.
민주당 정치인이 이준석처럼 했다가는요, 그냥 있는 그대로 사실 그대로 쓰레기를 만들 거예요. 누가? 부패 언론들이요. 절대 이준석같이 감싸주고 포장해주고 뭐 이렇게 안 할 겁니다. 자, 무서운 상상을 해볼까요? 만약에 이번 지방선거에서 국민의힘이 압승을 해불면요, 어쩌면 이준석은 윤석열한테 면죄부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더 신나갖고 우리들 속을 빡빡 긁고 돌아다니겠죠. 윤석열 정부는 이겼다고 더 과감하게 권력을 휘둘러 댈 것이고 더 잔인해질 겁니다. 그러고 민주당은 자기 자리에만 관심 있는 사람들이 당권을 잡아버릴 것입니다. 그리고 박지현 씨는요, 자기 말 안 들어갖고 졌다면서 목소리 더 키워불고 더 과감해진 살생부 들고 돌아다니면서 평생 지지자들을 다 쫓아내버릴 것입니다. 투표합시다. 투표해야 돼요. 이번 투표는 다른 선거 때보다요, 한 표의 가치가 훨씬 높습니다. 투표율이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에 한 표가 아닌 1.5표 가치가 되어버릴 것입니다. 투표합시다. 누구 좋으라고 투표를 포기를 합니까? 우리 이준석 좀 그만 봅시다. 박지현 씨가 우리 좀 우습게 보지 못하게 합시다. 마치겠습니다. 칼럼이 칼럼다워야 칼럼이지. 식사하십시오.